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꼭 송도 한번 놀러 오세요. 오륙도 스카이워크. 음, 반짝이는 윤슬, 오륙도. 와, 부산의 고층 빌딩. 케이블카 타러 왔어요. 요금. 케이블카 타고 이렇게 송도 스카이 파크까지 갔다가 내려서 이렇게 송도 해수욕장 이렇게 산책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어린 왕자 테마파크. 외국 사람들도 많이 왔고요. 예쁘게 꾸며놔가지고 좀 볼만하네요. 어린 왕자 테마공원으로 꾸며놨어요. 날씨가 좋을 때는 대마도까지 보인다고 하네요. 꼭 올만하다. 저쪽에서 케이블카 타고 여-, 이쪽으로 넘어왔. 이 테마공원처럼 아주 잘 해놨어요.
오, 이거 용이다.
송도 용궁 구름다리. 송도 해안 산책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너무 시원하고 좋다. 송도 해수욕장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구간인데 색칠 작업 때문에 바다가 뚫렸어. 무서워. 띠디디. 국가지질공원에서 보는 단층이 여기에 정단층, 직선으로 수직으로 뻗은 단층. 음. 아. 아. 칼바위 있어요. 칼바위 능선 타고. 어, 진짜 무서운데? 지금 해안 데크길을 따라서 산책을 합니다. 앞에 보이는 산이 영도 봉래산. 지나온 길 봉래산 태종대. 공사 중이어가지고 여기 올라가 해안 산책로에서 올라와서 송도 해수욕장이 보이고 저 위에 천마산 말 형상 모형이 있어요. 송도 오션파크. 송도. 아, 너무 시원하고 좋다. 바닷길. 송도 오션파크에서 바라본 해안 전경. 저 앞에가 송도 해수욕장. 송도 해수욕장에 왔어요. 물이 너무 깨끗하고 모래가 엄청 곱네. 빌딩 모습이 너무 예쁜데? 아, 예쁘다. 음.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해양 스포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아, 진짜 물 깨끗하다. <laughs> 외국 애들 수영해, 어떻게. 음. 우와. 정말 깨끗해. 진짜 송도 짱. 송도 너무 아름답고 구경할 데가 많아요. 송도 거북섬 테마 휴양 공간. 음, 진짜 예쁘다.
음. 아, 시원하고 너무 좋다. 해상 위로 가니까 스릴도 있고. 뭐야 여기. 송도는 옛날에 송림이 많이 우거져 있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네요. 거북선. 아, 여기 구경하기 너무 좋다. 연필 같은 등대. 저 앞에 영도. 여기, 여기 이렇게 가나봐요. 흰여울 문화마을 가는 게 노을 지려고 한다. 한국 전쟁 이후 피난민의 역사적 아픔과 시간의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한 소박하고 아름다운 마을. 와, 야, 여기서 낙조 보면 멋지겠는데. 원래는 저 아래 하늘색 길로 가야 되는데 공사 중이어가지고 막혔어요. 흰여울 마을 기록관도 있고. 예뻐라. 흰여울 문화마을. 여기 완전 사진 스팟이네. 열쇠. 카페 변호인.
오륙도 스카이워크. 여기 이기대 공원 가는 길이고요. 억새가 너무 예쁘게 피었네. 한 바퀴 돌아볼게요. 아, 부산이 눈이 거의 안 오고 겨울에도 너무 따뜻하다고 하네. 바로 이거지. 아, 예뻐. 여기가 다섯 개의 섬, 오륙도입니다. 이 바위가 되게 얇아가지고 사이사이에 물이 막 들어와요. 아이고. 코리아 둘레길 시작 지점. 왼쪽으로는 남파랑길, 오른쪽에는 해파랑길. 지금 이기대 해안 산책로 한번 가봐요. 아, 저희가 오륙도 스카이워크구나. 음, 멋지다. 너무 예쁘다. 오륙도 스카이워크. 아, 반짝이는 윤슬, 오륙도. 아, 날씨 죽이고 너무 아름다워. 여기 오륙도 섬이 방패섬, 솔섬, 수리섬, 송곳섬, 굴섬, 등대섬, 동해와 남해의 분기점. 저기 스카이워크로 올라갑니다. 음, 꽃향기. 다 꽃밭이야, 저기까지. 아. 이제 위에서 보니까 이제 섬이 좀 갈라지면서 다섯 개가 보이네. 동쪽에서 보면은 여섯 봉우리가 되고 서쪽에서 보면 다섯 봉우리가 돼서 오륙도. 음.
위? 해파랑길 일 코스 여섯 시간 십칠 킬로미터. 저 위에 데크길 따라서 쭉 가는 코스네. 동생마을 여울마당 농바위. 저 멀리 대마도가 보인다고 하네요. 농바위 오른쪽 방향. 이제 숲속길로 들어왔어요. 오솔길 같이 난길로 시원하게 걸어가고 있어요. 오늘 부산이 너무 더운데요. 아, 거의 이십 도 막 되는 것 같아요. 해파랑길 일 코스 일 킬로미터 지점 농바위 사백 미터. 음, 너무 좋다. 이 산에서 향기가 나네. 이제 해가 드러나는 구간으로 간다. 절벽이네, 절벽. 음, 진짜 멋지다. 아, 진짜 멋있어. 진짜 외돌개같이 생겼다. 음, 아까 외돌개 같은 바위. 자, 여기가 농바위. 우와, 저기 암반이 있어.
아, 절로, 절로 넘어가는 길이 있네.
음, 사람들 많이 오는데 오늘 주말이라. 이기대 해안 산책로 준비 십이월 십구일까지.
저희도 낚시하잖아.
바위 구르는 먹는 소리 나. 암반이 치마바위. 음, 멋있어.
이 기암 절벽, 괴석, 파도. 저 끝에서 사람들 낚시하고 있더라고. 진짜 멋있어. 음, 바위골 있어. 여울마당 팔백 미터. 눈앞에 광안대교가 펼쳐지면서 이제 해안으로 나갑니다. 오. 와, 진짜 현지인들만 아는 길이다. 음. 음. 저기 광안대교.
아, 이게 장산. 장산. 어, 저건 장산. 저게 청라보다.
광안대교, 오, 진짜 멋져.
얘가 이제 광안, 광안, 광안대교.
진짜 부산 여행 오시면 해파랑길 일 코스 꼭 한번 걸어보세요. 아, 보는 데마다 다 그림이야. 음, 도심 풍경이 진짜 멋지다. 해안 산책로 동색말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어요.
우와, 파도 치고. 와, 몽돌이야.
여기가, 여기서 이게 이렇게
와, 이뻐. 와, 이거 바위 신기하다. 파도 침식으로 만들어진 해식동굴. 해파랑 코스 일 코스 정말 볼게 엄청 많고 아름답고. 음, 이기대 구름다리. 음, 음, 파도 소리 엄청나다. 이기대 구름다리 이 번. 이기대 해안 산책로로 나왔어요. 저기 무지개 테트라포트. 디디디디디디디디.